자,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아멘. 우리 안 보고 한번 해볼까요? 자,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아멘. 잘 읽으셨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주까지 뭘 배웠었죠? 십 계명. 우리 시내산 언약 가운데 하나님이 주셨던 이 십 계명, 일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를 어, 뭐 한 두세 달 정도 걸쳐서 어, 세네 달인 것 같아요. 좀 오랜 시간 동안 우리가 하나하나씩 살펴봤고, 이제 오늘은 팔십이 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주보 안쪽에 보시면요, 팔십이 문이 있는데 주보 안쪽에 자, 팔십이 문 문을 같이 읽겠습니다. 문 시작. 하나님의 계명을 완전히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답 시작. 타락한 이후 한낱 사람으로서는 이 세상에 살 동안에 하나님의 계명들을 완전히 지킬 수 없고 또 생각과 말과 행위로 날마다 범합니다. 자, 우리가 이것을 <clears throat> 읽어보았습니다. 자, 십 계명을 다 가르쳐 드렸습니다. 뭐 기억나는 것도 있을 것이고 기억이 안 나는 게 더 많겠죠. 우리는 망각의 동물이라 늘 말씀을 들으면, 어, 잊어버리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이제 십 계명 말씀을 우리가 배워봤는데 팔십이 문에는 그걸 뭘 얘기하냐면, 이제 십 계명의 계명의 말씀 다 설명하고 한 다음에 이 하나님의 계명을 어떻게 행할 수 있는가, 사람이 행할 수 있는가, 그렇다 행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게 팔십이 문부터 이렇게 쭉 나타나는 부분인데요. 자, 오늘은 하나님의 계명을 완전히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하는 문제입니다. 자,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얘기를 하는 거죠? 고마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이 질문에 대해서 타락한 이후 한낱 사람으로서는 이 세상에 살 동안에 하나님의 계명을 어떻게 해요? 완전히 지킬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지킬 수 없다. 오히려 생각과 말과 행위로 날마다 범합니다. 라는 것이 그 대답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교훈, 어, 우리가 이 교훈을 중요하게 가르치는 말씀이 바로 오늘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입니다. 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자, 원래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만드실 때 우리는 늘 근본을 따져보야만 합니다. 사람이 처음 하나님께서 창조해 주셨을 때 그 사람은 어떠한 존재였는가? 그때 하나님이 사람을 빛이 없는 아주 미미한 존재로 지은 것이 아니라 아주 영광스러운 존재로 만물 가운데 아주 으뜸이 되도록 지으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생물을 다스릴 수 있는, 자연계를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는 그런 권한도 주셨죠. 대리 통치자, 하나님이 직접 통치하시지 않고 사람을 통해서 그렇게 다스린다 하는 그 원리를 사람에게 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맨 처음에 지음받은 그 상태, 맨 처음에 이제 지음받았던 그 상태는요, 아주 훌륭할 뿐만 아니라 그 상태 그대로 있을 것이 아니고 이 세상이 진행하는 동안에 더욱더 향상해서 영원토록 영광스러운 존재가 되도록 지으셨습니다. 아담을 처음에 딱 만드셨잖아요. 아담을 처음 만드셨을 때 어, 아담을 어, 하나님께서는 죄가 없이 또 거룩한 존재로 만드시긴 했습니다. 그런데 그 아담의 존재가 그걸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선악과 시험을 통과하고 나면 어, 하나님이 그보다 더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된 그런 상태로 향상시켜 어, 주어, 어, 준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아담은요, 만약에 죄를 범하면 어, 죽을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었죠. 근데 아예 그런 가능성 자체가 없이 어, 완전한 그런 존재, 아담의 그, 그 상태, 거룩한 상태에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완전한 그런 영생을 누리는 그런 존재로 어, 가게 되도록 그렇게 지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는 원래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지으셨지만 사람을, 그런데 현재 지금 사람들의 상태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도 빠짐없이 이 세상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 하나님께서 원래 창조하셨던 그 영광도 잃어버리고 앞으로 목표도 어 이렇게 도달할 목표를 하여 도달할 영광에도 이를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광스러운 위치가 있는데요, 사람이 거기 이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고자 하는 사람을 영화롭게 하는 그 위치, 상태가 있는데 사람이 이르지 못한다. 죄 때문에요. 그래서 사람은 이제 아주 부끄러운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죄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모든 사람은 죄인이라는 진단은 뭐 사람의 경험으로부터 나온 진리가 아니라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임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경험은 어, 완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변에 봤을 때 이 세상에 정말 착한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아, 저 사람은 믿음이 없는데 어떻게 저렇게 착할까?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선인들과 또 인류의 어떤 위대한 인물들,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나라를 위해 막 목숨을 바치기도 하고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칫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저 사람들은 죄가 없을 거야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경험상 이 사람은 죄인이지만 저 사람은 죄가 없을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경험에는 오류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는 사실, 이 진리를 잘 받아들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탁월하고 훌륭한 사람을 보면서 아, 그 사람을 보면서도 저 사람도 죄를 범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구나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죠. 언제나 우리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합니다. 우리의 경험도 말씀에 비추어 봐서 해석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육 장에는 어떤 사건이 나옵니까? 노아의 홍수 사건이 나옵니다. 당시 하나님은 옛 세상에 대해서 홍수로 심판을 선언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의 관영함과 그 마음의 생각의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렇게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사람, 또 육축, 기는 것, 공중의 새까지 그렇게 지면에서 쓸어버릴 것이라고 선고하셨습니다. 그래서 대홍수가 있어, 세상에 있어 왔던 것이고, 또 노아와 그 식구 외에는 세상 사람들을 전부 다 멸망시켰던 것입니다. 자, 그렇게 노아가 제이의 시조가 되었습니다. 자, 우리는 이런 창세기의 이런 본문을 보면서 하나님의 법의 기준으로 세상 모든 사람들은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죄라고 할 때는 확실히 이게 법적인 개념입니다. 죄. 하나님의 말씀에 죄 이러면 법적 개념이다.
법이 없으면 죄가 성립이 안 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는 법이 있는데요. 이, 그 법에 비추어 볼 때 사람들은 그릇되게 행하고 또 법을 어기고 그것을 짓밟고 산다는 것입니다. 자, 근데 하나님의 법에 있어서는요, 죄의 삯은 사망이다 하는 게 철칙입니다. 따라 하시겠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죄를 지은 자에게 이렇게 물으신다는 겁니다. 그 죄의 값은 내야 된다고 대가를 어, 물으신다는 거죠. 네가 죄를 지었느냐? 너는 그것에 대해서 책임을 지라. 그 책임은 죽음이니라. 우리 하나님이 법적으로 이렇게 분명한 기준을 말씀해 주셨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죄에는 반드시 무서운 형벌이 따릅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죄에는 무서운 형벌이 따릅니다. 죄에는 무서운 형벌이 따릅니다. 근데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하나님에게는 영원한 법이 있어서 그 법을, 법을 어긴 자는 반드시 형벌을 내리시는 것입니다. 간혹 사람들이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하면서 왜 사람을 지옥 보냅니까? 이렇게 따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말이 맞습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이시면서 왜 지옥 보냅니까? 그것은요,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요, 거룩한 사랑이에요. 거룩한 사랑. 제가 제 자식들이 있죠. 가족과 자식들이 있잖아요. 근데 누군가가 밖에서 어떤 불량배들이 와서 내 자식들을 괴롭히고 하면은 제가 어떻겠습니까? 가만히 있겠습니까? 보호해야 되죠. 불량배로부터 내 사랑하는 자녀들을 보호하고 그 불량배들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신고해서 다시는 죄 짓지 않도록 처리해야겠죠. 이게 사랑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랑이시니까 더 지옥을 보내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택한 그 백성들, 주의 백성들이 이 세상에서 고통당하고 있거든요. 주의 백성들, 주의 성도들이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목숨 걸고 신앙생활하고 어려움을 감내하고 있다고요. 거기에 세상 세력들이 믿는 자들을 핍박합니다. 그럼 하나님은 허허 하면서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핍박했던 그 공산주의자들, 그 무슬림들, 그 악한 세력들, 그들을 가만히 냅두겠습니까? 요한계시록에 그 신원하여 달라고 하나님께 외치지 않습니까? 주여, 저들을 언제까지 그냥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우리들의 피를 흘린 저 원수를 빨리 갚아주십시오. 기도할 때 하나님이 아직도 어, 흘려야 할 피가 남아있다. 순교자의 수가 더 남아있다.
그때까지 좀 참아야 된다 말씀하셨거든요. 하나님은 거룩한 사랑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거룩하고 영원한 그 법이 있기 때문에 그 법을 어긴 자는 반드시 형벌입니다. 하나님은 그 법을 그냥 넘어가는 법이 없다니까요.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사랑이니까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내가 죄 좀 지어도 괜찮겠지, 전혀 그거 아니라니까요. 죄를 지었을 때 반드시 대가를 묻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법적인 측면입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법 앞에서는 모두가 죄인임이 드러나게 되는 것이고 그 죄값을 치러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의 법에는요, 법적인 측면만 아니라 도덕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도덕적인 측면이 뭡니까? 마음. 다른 말로 하면 마음의 문제라고 하는 거죠. 세상의 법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마음까지 적용할 수 있습니까? 그죠? 세상에 도둑질 한 사람은 잡아가도 도둑질 하려는 그 마음만으로 당신 도둑질 하려는 마음 품었지, 경찰서 갑시다, 일 안 하잖아요. 그 마음을 행동으로 냈을 때 세상의 법은 그거를 도둑질이라고 적용하고 처벌을 내립니다. 세상의 법은 마음을 다스릴 수가 없는 거예요. 마음이란 가정에서 학교에서 교육을 통해서 조금씩 바뀌어 나가는 것이지, 뭐 민법이나 형법이나 이런 걸 제정해서 그것으로서 사람의 마음을 교육시키려 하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거죠. 따라서 세상의 법은 이 마음이 아니라 어떤 죄악된 행동을 규제하고 형벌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노아 시대 때 사람들을 향해 죄가 가득하다고 하신 것은 철저히 그 마음의 상태를 보신 것입니다. 철저히 그 마음의 상태를 보면서 사람들 마음에 있는 양심의 문제, 도덕적인 그 부패함, 그 하나님을 떠난 것에서 나오는 모든 죄악들, 그리고 말과 행동들, 생각의 동기들, 그걸 보시면서 노아의 홍수를 보내셔서 모두 다 멸절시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요, 마음으로부터 부패한 거예요. 겉에 사람이 아무리 저 사람 위인 같고 위대해 보여도 그 마음은 부패했다니까. 박효진 장로님 아세요? 박효진 장로님. 이게 청송교도소에 교도관으로 이십 년 넘게 근무한 사람. 근데 그 사람이요, 어, 그 장로님이 교, 교도소 어, 이제 죄수들을 많이 봤는데 정말 뭐 양반 같은 사람, 믿지는 않지만 양반 같은 사람이 있었다고 해요. 근데 이제 이 사람은 어, 정말 무슨 뭐 아주 고상한 말 쓰고 뭐 욕도 안 하고, 와, 그래서 믿는 자기가 봐도 아, 내가 부끄럽다 라고 할 정도로 진짜 양반이었대요. 양반. 무슨 성인처럼. 근데 사형 선고가 당하는 그 순간 바로 직전에 어, 듣도 보도 못한 그 욕을 쏟아내더라고 하는 겁니다. 막 그 욕을 쏟아내고 막 장로님이 얘기하시는 게, 야, 그 사람의 욕을 들어보니까 욕에도 권세가 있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욕을 얼마나 잘했는지. 그러면서 그 고상하게 보였던 그 사람의 속에서 더러운 것이 엄청나게 쏟아 나오는 것을 봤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은요, 어떤 그 극도의 어떤 위협과 공포와 위기의 상황이 딱 되잖아요. 자기께 다 드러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착하게 사는 것 같지만 우리가 언제 우리의 죄가 드러납니까? 어려운 일 닥쳤을 때, 감당하기 어려운 시험에 닥쳤을 때 우리 마음의 한계의 죄가 드러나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어, 태어나면서부터 부패했다. 하나님의 법은 그 마음의 악한 상태까지 고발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죄인이라고 판결을 내리고 사망을 선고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게 오늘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타락한 이후에 누구나 사람들은 현세에서 하나님의 계명을 완전히 지킬 수가 없습니다. 타락한 사람은요, 하나님의 법을 들었을 때 거짓말하지 마라, 간음하지 마라, 부모를 공경해라 말을 딱 들었을 때 그거를 지켜낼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진단입니다. 사람은요, 날마다 생각과 말과 행위로 하나님의 계명들을 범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도 그랬죠? 저도 참 못난 사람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우리 자녀들에게 버럭하고 나왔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죄를 짓는다고. 우리는요, 죄 안 짓는 사람 없어요. 그냥 겉으로 그럴듯하게 착한 척하면서 살지요. 우리 다 이렇게 속을 까보면요, 시커멓다니까요. 그리고 다 죄를 짓습니다. 애들도 마찬가지고 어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게 우리들의 죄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구제불능이에요. 구제불능. 죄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죄에 매여 죄에 끌려가는 존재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사람은 타락한 후에 모두가 죄의 노예가 되어서 날마다 행위로, 말로, 생각으로, 그 마음의 동기로 죄를 짓는 것입니다. 사람이 얼마나 악하냐면요, 어, 바리새인들 같은 경우에 기도를 하잖아요. 기도를 하면서 어떻게 기도합니까? 나는 저 사람들, 죄인들, 세리보다 의롭습니다. 저 사람들만큼 죄를 안 지었습니다. 그리고 밖에서 사람들 다 쳐다보는데 기도를 오래 합니다. 아, 나는 기도 오래 하는 경건한 사람입니다. 이걸 드러내려고 기도한다는 거죠. 사람은요, 그렇게 하나님을 이용해 먹습니다. 경건한 모양이 있어도 능력이 없는 게 그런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그런 존재, 우리 타고난 죄성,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인정해야 합니다. 바울은 로마서 칠 장 칠 절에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하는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이 뭐냐면 탐심이 자기 마음속에 아예 없었다는 게 아니라 탐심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지 못하여서 탐심이라는 것이 이렇게 죄악된 것임을 자기가 미처 몰랐다. 율법에서 탐심이 죄다 알려주니까 아, 내 마음에 아, 이런 죄가 있구나라는 걸 발견하게 됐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봤을 때 아, 나는 이 부분이 죄가 있구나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자, 십계명에서는 분명히 이웃의 아내나 집이나 소나 나귀나 이런 것들 남종 여종 탐내지 말라, 이웃의 소중한 것들 탐내지 말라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탐심만 품어도 죄가 될까? 남이 잘 되는 것에 대해서 시기가 난다든지, 나는 이렇게 어려우니 저 엄청난 부자의 물건을 조금 훔쳐도 괜찮을 거다, 죄가 아닐 거다, 이렇게 자기를 정당화할지 모릅니다. 장발장 이야기하시죠. 장발장. 그 시대에 아주 먹을 게 없어가지고 떡 하나 훔쳐, 빵 하나 훔쳤는데 어, 뭐 너무 가난해서 그랬다는 거는 우리가 좀 불쌍한 마음도 들고 이해는 됩니다만은, 그렇지만 너무 가난한 사람이 부자의 빵 하나 훔친 거 뭐 괜찮다 이렇게 할 수 없죠. 어찌 됐든 간에 백 원을 훔쳤든 천만 원을 훔쳤든 그건 죄를 지은 겁니다. 남의 물건을 탐한 것이니까요. 그래서 하나님은 분명히 그게 탐심이다. 부자의 탐심이나 가난한 자의 탐심이나 그거 하나님의 법에서 벗어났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마음에서부터 생각에서부터 혀와 말로서 행동으로 죄를 범하면서 살아갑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는 것은 엄연한 사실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 큰 자비로 이런 사람을 죄에서 구원하기로 기뻐하셨습니다. 그냥 그렇게 내버려 두셨으면 다 지옥 갈 텐데 하나님이 기회를 주셨다니까요. 하나님의 구원 계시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를 부실 것이다. 그 계시가 있은 후로부터 여자의 후손이 오시기까지 하나님은 구원의 역사를 계속해서 이어가셨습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삭, 야곱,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려주시고 율법과 제사 제도와 여러 가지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는 사실, 약속을 믿는 자는 구원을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 계시가 있은 후로부터는요, 인류는 둘로 나눠지게 됐습니다. 맞아, 말씀을 듣고 회개해서 의를 배우고 의를 행하는 사람, 곧 하나님께 속하여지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졌을지라도 그걸 거부하고 자기 죄를 숨기는 거예요. 내가 무슨 그렇게 죄를 지었는데 숨기고 회개하지 않고 그대로 자기 길 가는 사람. 그래서 인류는 두 종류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거절한 자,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믿은 자, 사망에 속한 자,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자, 새 사람이 된 사람, 여전히 옛 사람에 속한 자, 이렇게 양갈래로 나눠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에는 불의한 자들이 참 많습니다. 말로는 정의와 평등을 추구한다면서 적폐 청산한다고 하고 좋은 세상 만들어 보려고 이런저런 일들을 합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들이 권력을 받음, 잡으면 순수할 것 같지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도 권력을 잡으면 그 사람 자체가 적폐가 됩니다. 세상에는 내로남불인 자들이 많습니다. 자기 옳음에 취해서 상대방을 파괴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사람은 악한 존재예요. 악한 존재. 겉으로 그냥 착해 보이는 것하고 다릅니다. 사람은 정말 악하고 이기적인 존재라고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그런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사는 게 하나님의 뜻이 아님을 분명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사람들이 자기들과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만 사랑하고 자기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을 다 타파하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뜻이 아니다. 예수님 뜻이 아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과 이방인을 분명히 구별하셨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 편이 아닌 사람들을 다 미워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핍박하는 자의 위에, 위해 기도하라 말씀하셨죠. 그래야 너희가 하나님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들이 된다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길이 이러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의를 행하시고 또 형제를 사랑하셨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우리가 맺겠습니다. 자, 우리는 타락 이후에 모든 사람들이 죄를 범하였다는 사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는 진리를 배웠습니다. 자, 사람이 타락한 이후로는 하나님의 계명 지켜낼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지켜낼 수가 없다. 절대로 지켜낼 수가 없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타락한 인간은 그저 무능한 존재일 뿐이다. 알면서도 죄를 짓게 되는 게 사람의 마음이다. 부패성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율법 앞에서 정죄를 당하는 것이죠. 거룩한 법이 제시가 됐는데 이 법을 지키지 못하는 나약한 나 자신, 무능한 나 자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죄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구원하시기 위해 둘째 아담을 보내셨어요. 첫 번째 아담은 다 실패했습니다. 둘째 아담은 성공했습니다.
동일한 인간으로 오셔서 하나님의 모든 백 점짜리의 율법을 다 지켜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빵점 맞고 삼십 점 맞고 완전히 무너져가는 우리 인생을 대신해서 우리의 모든 저주를 받으시고 지옥 형벌을 받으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부활하심으로써 완전한 의를 인정받게 된 것이죠. 예수님이 왜 부활한지 아십니까? 죄가 없기 때문에 부활하신 것입니다. 죄가 없이 부활하셨고 그 부활한 몸이 지금 영원히 하늘에서 우리를 위해 기도해주고 계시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사람은 자기 행위로 절대 의롭다함을 받지 못합니다. 내가 뭔가를 많이 하고 뭔가 착한 일 많이 하면 하나님이 인정해 주겠지, 그거 절대 아닙니다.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습니다. 믿음으로 의가 전가가 됩니다. 내 지금 상태는 형편이 없지만 내가 예수를 정말 진실되게 믿는다면 그분의 의를 우리에게 선물해 주시고 우리의 죄는 그분이 다 가져가셔서 이천 년 전에 그 죽으신 십자가에서 영적으로 우리가 연합되어서 우리의 모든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죄와 쓰레기들을, 지옥 형벌들을 다 처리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쁘지 않습니까? 이 놀라운 복음이에요, 복음. 어떻게 이 복음 때문에 우리가 감격하고 기뻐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습니까? 교회 다니잖아요. 근데 왜 신앙생활에 기쁨이 이렇게 없습니까? 주님을 섬기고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시고 나를 위해 모든 그런 믿는 자에게 모든 의를 선물해 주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하지 않습니까? 세상이 줄 수 없는 축복을 우리 주님이 주시는데 우리 왜 자꾸 쉽게 넘어지고 좌절합니까? 내가 죄를 지었을 때 나 같은 놈은 안 돼 하면서 왜 자꾸 바닥에만 그렇게 있냐 이 말입니다. 일어나셔야 되죠. 우리는 원래 그랬다니까요. 나 같은 사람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을까? 예, 원래 우리 기뻐할 만한 존재 아니었다니까요. 옛날이나 지금이나. 그런데 믿음으로 인정해 주신다니까요. 믿음으로 우리를 작은 예수로 봐주시고 믿음으로 우리를 흰옷 입은 존재로 봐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깊은 자책감 속에서도 툴툴 털어버리고 회개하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라고 다시 하나님 붙잡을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또 이 복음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또 이 복음을 생각하면서 전적 부패하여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 타락한 이후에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고 죄를 지으며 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배웠고, 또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를 보내셔서 놀라운 이 복음을 전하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 주님을 정말 기뻐하기 원합니다. 나의 죄를 지시고 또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 우리에게 모든 의로움을 전가시켜 주시는 주님, 그 주님 기억하면서 주님 사랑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주님을 향한 감격과 기쁨이 충만하여서 주님을 높여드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